인간은 언제부터 거짓말을 할까? 아기는 왜 거짓으로 울까? 우리는 흔히 아이들은 순수하고 거짓말은 세상을 배우고 타락하면서 하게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인간은 생각보다 훨씬 어릴 때부터 거짓말을 시작한다고요. 그럼 인간은 정확히 언제부터 거짓말을 시작할까요? 2007년 포츠머스 대학교의 심리학자 비르지니아 레디 교수는 아기들의 울음을 관찰하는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생후 6개월에서 7개월 사이의 아기들도 실제 고통이나 불편함이 없는데도 일부러 우는 행동을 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른바 가짜 울음 fake crying입니다. 이는 부모의 관심, 안기기, 수유 등 원하는 반응을 얻기 위해 선택적으로 수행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즉, 6개월 된 아기도 내가 울면 엄마가 운다는 걸 이미 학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초기의 거짓말은 언어 없이도 의도를 조작하려는 시도로 해석됩니다. 이 시기의 아기들은 아직 거짓말이라는 인식은 없지만 자신의 목적을 위해 사실을 왜곡하는 행동을 이미 실천하고 있는 것이죠. 말을 배우고 문장을 만들 수 있게 되는 2세에서 3세 무렵부터는 본격적인 언어적 거짓말이 나타납니다. 가장 대표적인 실험이 바로 토론토 대학교 강리 교수의 Don't Peek 실험입니다. 아이들에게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고 기다려요 라고 말한 뒤 아이 혼자 두고 연구자가 잠시 방을 나갑니다. 돌아와서 묻습니다. 뒤에 있는 장난감 봤어요? 3세 아이의 약 40%가 안 봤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4세가 되면 거짓말 비율은 80%까지 증가합니다. 중요한 건 거짓말을 한 후 그 말이 들통나지 않도록 유지하려는 능력, 즉 거짓말 관리 능력도 함께 발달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거짓말을 넘어선 인지 통제력과 전략적 사고를 의미합니다. 4세 전후 인간은 이론의 마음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것은 상대방도 나와 다른 생각, 감정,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이 시기부터 아이는 상대방의 반응을 예측하고 그에 맞게 의도적으로 행동을 조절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이 말을 하면 엄마는 안 혼낼 거야. 이렇게 말하면 선생님이 칭찬할 수도 있어. 이러한 판단은 매우 사회적인 능력이며 단순히 도덕적으로 거짓말은 나쁘다는 문제를 넘어 상대의 입장에서 상황을 구성할 수 있는 사고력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거짓말은 반드시 나쁜 행동일까요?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아이의 거짓말은 도덕적 타락이 아니라 인지적 성장의 일환이다. 물론 반복적인 속임수나 책임 회피는 바람직하지 않지만 아이들이 처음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는 것은 언어 공감, 자제력, 사회적 인지가 복합적으로 발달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거짓말을 잘하는 아이들이 더 높은 지능지수 IQ와 더 나은 문제 해결 능력을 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인간은 6개월이면 반응을 조작하려 하고 2세, 3세에는 말로 속이기 시작하며 4세 이후엔 전략적으로 거짓을 관리합니다. 거짓말은 인간이 타인의 시선, 자기 욕망, 미래 결과를 동시에 고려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아주 어릴 때부터 진실과 목표 사이에서 선택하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